사랑해.
아.
아. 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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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꿍. 사랑해. 못하겠어.
한 번 더.
제가 장난을 치면 브라형은 그 이상을 쳐가지고 너무 웃겨요. 그러니까 난 브라형을 보면 진짜 신기해요. 너무 웃겨.
안녕하세요. 우리는 영필이에요.
Are you lying?
오케이.
귀여웠어. 됐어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웠어.
많이 사랑해주세요.
바이.
안녕. 야식 화이팅.
밥 맛있게 먹어.
나 왜 그래요?
자주 해요.
충격적인데요?
아니 이게 원래 그런 게 아니라 원래는 아 귀여워.
주먹 안 올라가요? 아, 장난이죠.
세상에 저렇게 귀여운 사람이 어딨다고. 그럼.
뭐 하세요?
몰라.
네, 이미 다 얘기했어요.
아.
그러니까
My mistake.
아 귀여워.
아 여러분 비서.
완성 후 어땠어?
오. 완성 후 어땠어?
아 진짜 손가락 세는 게 너무 웃겨.
그 혹시 유치원
제가 세 개. 때문에 네 어디 제 눈 두 개가 별이에요.
와. 와. 너 나가.
세 개.
너 나가.
하나예요.
이야, 그, 원필 씨 해드려요?
죄송해요. 아니, 저 아니요, 저 사실 하나예요.
원필 씨 우승하고 싶어요?
아, 죄송해요. 안 할게요. 저 하나예요.
아, 귀여워.
원필 씨는 귀엽네요.
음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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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너무 이뻐요. 카메라도 잘 쳐다봐요.
토끼처럼 데이식스가 깡총 어? 뛰어올랐다면 저희는
아, 한 번만 다시 뭐라고요? 뭐? 다시 한 번 더.
토끼처럼 데이식스가 깡총 는 청룡처럼 높이 높이 날아갔으면 좋겠습니다.
여기가 이제 케이비에스 대기실인데.
나는 갔다 오겠어. 나는 갔다 오.
이게 네가 바란 대로 되고 있는 것 같아? 네가 원했던 게 딱 이거였어? 다행이다. <laughs> 다행이야.
알겠어.
사실 되게 간단해. 깡깡해.
스프 조금 났다. 나왔어?
안 돼! 안 돼? 안 돼! 다 죽어!
나, 난 괜찮아. 나 안 넘어져.
나 달리지 마!
아, 오지 마. 알았어, 알았어.
찍지 말래.
여러분, 작사! 아! 오랜만이에요. 반갑습니다. 아! 저희는 바로 데이식스라고 하고요. 어. 어.
엠비씨 글로벌 K-팝 쇼 아이돌 라디오. 오늘 진행을 맡은 special 디제이를 소개합니다. 그 이름은 바로 아직 안 알려줄 거예요. 카리스마 부자, 매력 부자, 저작권 부자, 바로 영케이.
잠깐, 잠깐, 여기 잠깐.
그때 그거 찍었던 거 라스트 콜? 너무 재밌었어요. 우리 진짜 너무 재밌었어. 그쵸, 너무 재밌게 한 것밖에 없는 것 같아. 거기도 너무 이뻤고 장소 거기도 너무 좋았어요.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어. 좀 요즘에 뭐야 요즘에 브라형이 진짜 제일 웃긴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웃긴지 모르겠어. 브라형이. 브라형 너무 웃겨요.
진짜 뭐
아, 이게 뭐냐면 사실 이제 제 무대 의상 뭐 또 멋진 의상으로 이 상을 받고 돌아오는 길에 그 옷을 갈아입잖아요.
네. 네. 그쵸, 그쵸.
예. 근데 <laughs> 아, 말해 그냥 뭐 어때? 이제 난 뭐가 없는 것 같아.
아니야. 뭔데, 뭔데?
하지 마. 안 하는 게 나을까?
뭔데, 뭔데?
아, 아니 그 차에서 그 갈아입잖아요.
아니야. 그냥.
그쵸.
예, 근데 그 내 차에서 내리고 그 바로 앞에까지 오는데 아, 이 옷 입기가 참 귀찮은
음흠.
와, 나 오케이, 오케이.
나, 예, 나, 오케이, 이거 아니네.
아,
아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까지, 여기까지 된 것 같아요.
롱패딩, 롱패딩, 롱패딩을 입었고.
형이, 어.
아,
아, 롱패딩을 입었죠.
아, 놀래라.
아, 너무 추워요. 안 돼요. 롱패딩을 입었죠. 뭔 소리예요? 그, 저 그런 취미는 없습니다.
아, 예, 예, 예.
그 롱패딩을 입었는데 이제 방에 들어가지고 원필이 방문 열면서 막 열어가지고 원필아 나 상 탔다 한 다음에 지퍼를 내렸죠.
네. 네.
아, 그런 느낌으로.
그러면 원필이는 네, 그러한 모습을
약간 산적 느낌 옛날 뭐 그런 느낌으로 왔구나.
아, 약간 상이랑 좀 비슷했겠는데요?
오케이 오케이.
상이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
아.
상 그 자체가 되어버렸죠.
진짜 그때 봤어요. 근데 어, 너무 귀여웠어요, 형이.
서...
너 왜 따라하니?
왜? 왜?
좋은 거 나와라. 야.
좋은 거 나와라.
보스 베이비.
아 잠깐 미안해. 아 미안해.
저한테 침을 뱉네요 이제는.
아니요.
뭐라고? 보스 베이비.
아니 말을 할 때 왜 저러는 거야?
Welcome to the show!
근데 이건 누구 거지 그러면? 이건 브라운 거다.
예.
형 거다.
나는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중에서 쓸모로는 가장 있을 것 같아.
진짜?
어, 그러니까.
어, 근데 뭔가 사이즈가 일단 크다. 뭘까 또?
공빼기 게임! 공빼기 게임!
우와, 우와 대박!
뒤에다가 메고 엉덩이를 흔들면서 공을 하나씩 하나씩 빼는 거야.
아.
집에서 적적할 때, 기분이 안 좋을 때.
우와. 네. 형 그거 한번 한 번만 해줄, 해줄 수 있을까?
잘 가라, 뿅.
아, 잘 가라고.